2020년 11월 12일 목요일 서울경제 1면 기사입니다. 이낙연 국회 세종시로 완전 이전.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11일 충청 지역을 찾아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히 이전하겠다고 약속했다. 당장 실현 가능한 정책이 아닌데도 충청권 민심을 사로잡을 약속부터 쏟아내자 일각에서는 벌써부터 대선 대비라는 제밥에만 관심을 기울인다는 비판이 나온다. 이 대표는 이날 충북 괴산군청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에서 서울은 중장기적으로 동아시아 경제, 금융문화 중심으로 발전시키고 세종시는 국회의 완전 이전을 목표로 단계적 이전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이어 구체적인 방안을 곧 국민 앞에 상세히 제시하겠다고 덧붙였다. 앞서 민주당은 지난 7월 행정수도를 완성하기 위해 국회를 세종으로 이전하겠다고 선언했다. 이에 국회의 기능을 얼마나 옮길지를 놓고 여권 내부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이 대표가 완전 이전을 공개적으로 약속한 것이다. 이 같은 발언에 발맞춰 민주당 역시 국회 이전 논의에 동참하라며 야당을 압박했다. 더불어민주당 국가균형발전 행정수도 완성 태스크포스는 이날 국민의힘을 향해 국가균형발전에 진정성이 있는 정당이라면 국회 균형발전특위 구성과 출범을 위한 협의에 응해야 한다며 국민의힘은 3개월이 지나도록 국가균형발전에 대해 남의 일처럼 방관하거나 무조건적인 반대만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민주당은 이달 안으로 국회 이전 계획과 함께 경제금융수도로서 서울을 발전시킬 방안과 수도권 세종 이외 지역 발전 전략도 공개할 예정이다.